정통 유대인 신자들과 유대교 신자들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방인인데, 이방인인데는, 이방인들은 원래 하나님 몰랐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민 생활하는 유대인들 때문에 전도가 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아니고 구약의 하나님 전도가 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인데 뭐 부인이 유대인이거나 친척이 유대인이거나 아니면 친구가 유대인이어가지고 구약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구약의 그 회당을 드나들면서 지금 구약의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사람들이 뭐라냐면 너무 당신의 설교가 우리말로 하면 은혜스럽다. 그리고 막 좋아하면서 오늘로 끝내지 말고 다음 주에도 좀 와서 설교를 해주면 좋겠다. 이러는 거죠. 바라는 바대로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죠. 예. 이런, 이런 것을 바라보고 지금 가서 하는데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많은 거죠. 근데 그 다음 주에 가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사십사 절에 보니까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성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이니니. 온 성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과 회당에 드나드는 사람이겠죠. 회당에 전혀 안, 다는, 안 드나드는 사람들까지 다 모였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이 표현, 온 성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이니 대단한 일이 벌어진 거죠. 아마 이 회당이 열리고 난 뒤로 이렇게 많은 뭐 사람들이 모이진 않았을 겁니다. 선교를 시작하러 떠날 때는 한 명이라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생기며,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갔는데 이거 뭐 한 명 정도가 아니라 지금 뭐 무더기로 들어올 판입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자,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했길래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고 오늘 그거 한 가지만 살펴봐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 회당에서 첫 번째 설교에서 무엇을 어찌 했길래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졌을까? 자, 우리가 오늘 발견해야 될 중요한 사실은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올바르게 설명이 되어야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올바르게 설명이 되어야 하고 동시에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라는 사실을 발견해야 됩니다. 믿는 사람이 생기고 예수님에 대해서 마음이 열리는 사람이 생기려면 제일 먼저 뭐가 돼야 되냐? 그리스도의 복음이 올바르게 설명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도하려면 자기 자신이 예수님을 잘 알아야죠. 성경을 잘 배워야 되죠. 성경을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전도할 수 있겠어요?
회당장들이 맨날 자기가 설교하려고 그러니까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러니까 자기들도 지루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날 우리가 성도님들이 우리 목사님 설교 맨날 하니까 이제 뻔하다. 또 성경 본문만 읽으면 한 십 년 들었더니 그냥 뭔 소리 하려고 하지 이제 감이 온다. 이제 성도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외부 강사, 뭐 부흥회 이제 이런 게 다 이제 다르게 말하면 목사님 좀, 좀 안 들어본 소리 좀 듣게 해주세요. 그런 겁니다. 그게 <laughs> 뭐 그런 거죠, 뭐 다. 그래서 이제 외부의 사람이 오니까 회당장들이 어, 새로운 사람들이 왔으니까 새로운 말 좀 한번 들어보자. 뭘 가르치는지 한번 들어보자 하고 바울에게 부탁을 했어요. 바울이 딱 설교권을 얻고 나서 무슨 말을 했냐? 복음을 정확하게 역사적으로 설명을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게 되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자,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광야로 불러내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부르시고 거기서 사백 년, 사백오 년 동안 왕이 없이 살면서 율법을 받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다윗을 세우시고 다윗을 통하여 어떤 일을 하시고 이런 일들을 싹 설명을 했습니다. 사실 얘기는 다 일반 유대교인들이 다 알고 있는 얘기거든요. 뭐 맨날 자기들이 하는 말이거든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어떻고 야곱이 어떻고 맨날 그러고. 그런데 왜 그럼 유대교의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았을까요? 자기들이 알고 있는 이 구약의 뭐 역사와 구약의 이 중요한 사실들과 한 중요한 사람을 연결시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한 사람은 바로 사람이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지요. 구약의 모든 역사와 구약에 있었던 모든 중요한 것들은 사실은 한 중요한 사람을 향하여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람, 신성으로서는 하나님과 동일 본질, 인성으로서는 사람과 동일 실체이신 그 신비한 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분, 바로 그분을 향하여 구약이 다 진행되어 왔는데 유대인들이 그걸 몰랐어요. 바울은 바로 그 부분을 설명을 한 겁니다. 아담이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가 임하였다. 그런데 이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이 저주와 죄는 그 무슨 방법으로도 해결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아담으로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죄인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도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성령으로 친히 잉태되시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오셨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가리킨 거죠.
구약에 계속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렸는데 구약의 그 동물의 피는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완전한 하나님의 제물로, 그 죄에 대한 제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었다. 가리킨 거죠. 그, 그런 것을 가리킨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보기에 사람이었지만 그분의 본질이 하나님이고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고 죄가 없으셨다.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흠없는 삶을 사시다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었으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믿을 때 비로소 우리의 죄가 사해진다. 이 복음을 바울이 가리킨 거죠. 근데 그걸 몰랐어요. 유대인들이 그걸 모르고 계속 제사 드리면 되는 줄 알고 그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유대인들의 그 어리석은 신앙을 아예 그 practice도 못하도록 어떻게 합니까? 칠십이 년도인가 칠십 년도에 유대인들이 반란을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의 장군, 디도 장군이 군대를 몰고 와가지고 예루살렘을 이 년, 삼 년간 포위하고 있다가 완전히 함락을 시켜서 예루살렘 성전을 벽돌 하나도 온전히 남아있지 않도록 다 뜯어버렸어요. 그리고 제사를 못 드리잖아요. 그리고 그때 막 쫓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부터 이천 년간 이제 나라 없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더 이상 제사 드리지 마라. 예루살렘에서 더 이상 짐승 잡지 마라. 이거죠. 근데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정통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진리를 모르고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옛날 그 성전터가 즉 무슬림 땅인데 거기에 옛날 성전터에 하필이면 무슬림 그 성전이 딱 들어섰는데 무슬림 그 마호메트가 딱 그 자리에서 나중에 승천을 했다고 하면서 무슬림들이 지배할 때 거기다가 원래 성전을 없애, 없애버리고 거기다가 무슬림 성전을 딱 지어놨어요. 유대인들이 바라는 것은 할 수만 있으면 그 땅까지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무슬림 성전 밀어버리고 옛날 구약의 성전을 짓고 거기서 다시 짐 소 잡고 양 잡으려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허락하지 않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아주 목숨을 걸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면 무슨 구원을 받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하나님 주신 율법에는 구원의 기능이 없었습니다. 아직도 이 사람들이, 아직도 복음을 안다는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율법을 주실 때는 율법 지켜서 구원 얻으라는 목적이 없었습니다. 율법에는 그런 기능이나 능력이 없습니다. 그럼 왜 율법을 주셨나? 모든 인간이 죄인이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타고 나오기 때문에 죄 짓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을 못하는 게 바로 인간이다. 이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율법을 지킨, 주신 겁니다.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을까요? 혹시 율법을 다 누군가가 초인적인 힘으로 지킨다고 하죠. 그런데 율법을 다 지켰다 할지라도 정말 율법의 겉을 지켰냐, 아니면 율법이 말하는 정신이 온전하게 네 삶 속에서 실천이 되었냐 라고 하나님이 물으면 아무도 자신하지 못합니다. 자, 예를 들어보죠. 율법에서는 간음하는 사람을 잡아다가 돌로 쳐라 그랬어요. 사람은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네, 남녀가 은밀하게 나쁜 짓을 하는 것만 간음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지지만 않으면, 또 혹시 벌어질지라도 잘 숨기기만 하면 사는 거죠. 그러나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본래의 정신에 의하면 그런 행동을 나타나게 만드는 마음이 죄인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다 지키기도 어렵거니와 혹시 율법을 지킨다 할지라도 율법의 정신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을 제대로 제대로 공부를 하고 연구하고 율법을 지키려고 애쓴 사람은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되냐 하면, 나는 진짜 죄인이구나. 도저히 나의 죄성을 내 힘으로는 못 이기겠구나. 율법 앞에서 절망하게 되죠. 이렇게 하라고 율법을 주신 거였습니다. 율법 지켜서 구원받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율법 지키면서 한번 절망해봐라 이거예요. 제대로 네가 어떤 인간인지를, 네가 죄와 네, 네의, 네의 존재가 어떤 관계인지를 한번 제대로 깨달아봐라고 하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나중에 예수님을 설명할 때 뭐라 그랬냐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 지켜서 구원 얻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 것이다. 네가 얼마나 죄인인지, 네가 얼마나 죄악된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깨닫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신 것이다. 그렇게 주신 겁니다. 예. 절대로 우리는 어떤 행동이나 율법을 지키고 우리가 어떤 바른 일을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할 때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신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처음부터 율법을 주실 때는 네 힘으로는 네가 구원받지 못하는 걸 깨달아라. 내가 보내실, 내가 보낼 예수 그리스도만이 너에게 구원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라. 이걸 깨닫게 해주려고 율법을 보낸 겁니다. 다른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예수님의 십자가는 정말 그 긴밀한 관계가 있는 거죠.
율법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 율법을 안다고 하면서도 자기가 율법을 지켜서 뭐 의로워진다 이런 말 하는 사람은 율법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율법을 진짜 제대로 아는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게 되고 십자가 앞에 굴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나를 새롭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즘에 최근에 뭐 탈무드를 새로 번역했다 하면서 하, 새로운 탈무드 번역본을 사서 읽으라고 막 이렇게 홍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람 에스엔에스 밑에다가 탈무드가 뭐가 좋아서 그렇게 홍보를 하십니까? 그랬더니 실제로 그분이 뭐라고 답장을 하냐면 율법을 잘 지키면서 살려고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이없는 소리입니다. 지금은 율법을 지키면서 사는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율법을 지키는 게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율법의 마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죄사함과 하나님 주신 영생을 누리는 시대입니다. 율법으로 하나님께 가는 것이 아니고 율법의 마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가는 시대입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율법은 폐기된 것일까요? 율법은 없어져 버린 것일까요? 또 그것도 아닙니다. 율법이 의도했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율법이 하는 일이 뭡니까? 너는 죄인이야, 너는 죄인이야, 너는 죄인이야. 너 이거 했지, 너 죄인이야. 저거 했지, 너도 죄인, 너 죄인이야. 그, 대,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뭐냐? 죽는 것밖에 없어. 율법이 계속 이거, 이거 하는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율법을 연구하면 연구해서 사람은 주눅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율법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인간의 죄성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그 피로 대가를 치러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그 대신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서 죽, 요구대로 죽어버리니까 율법이 더 이상 또 죽어라 또 죽어라 못하지요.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여잡으면 율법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자녀, 자녀가 되는 복을 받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율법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시작합니다. 옛날에는 내가 이거 안 해야지, 저 죄 짓지 않아야지, 아무리 용을 써도 여전히 또 그 죄를 짓게 되는 나의 한계, 그 앞에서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놈의 율법은 맨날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그러지만 정작 이거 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 저거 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은 쥐뿔도 주지 못하면서 이거 하지 마라 <clears throat> 저거 하지 마라 맨날 이러니까 율법 앞에서 사람이 주눅이 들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입으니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하는 것을 내가 용을 써도 못 이겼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우리의 죄를 고치고 치료하시니까 신기하게도 율법이 하지 말라고 했던 일이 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예? 내 마음이 변하니까, 아이고, 죄가 싫어지는 마음이 생기니까, 옛날에는 율법이 간음하지 말라 그랬지, 도둑질하지 말라 그랬지, 도둑질하면 죽인다 그랬지, 간음하면 죽인다 그랬지, 오늘 발발발 떨면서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이러고 살았는데도 나도 모르게 하게 돼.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가 법적으로 사해지고 성령이 우리 속에 임하시니까 성령이 죄에 물든 우리의 마음을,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우리의 죄에 제약된 마음을 성령이 새롭게 하시니까 희한하게 저절로 저절로 죄가 싫어지는 거예요. 죄가 싫어지는데 싫은 거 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싫으니까 이제 안 하는 거죠. 하라고 빌어도 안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 된 사람의 삶이 율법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니 용을 쓰지 않아도 저절로 율법이 하지 말라고 한 일을 안 하게 되더라. 이게 바로 은혜 받은 성도의 모습이죠. 마음이 고쳐지니까요. 자, 이게 바로 율법과 십자가와 성령의 관계입니다. 이게 모습은 다르지만 다 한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율법은 너는 죄인이야, 네 힘으로는 구원 못 받아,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없어. 십자가는 율법이 정죄하는 대로 대신 우리의 죄값을 감당해버려요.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님이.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심으로 율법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속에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내가 율법을 지켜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아도 자기도 모르게 저절로 율법이 말하는 삶을 이미 살고 있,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와 율법과 십자가와 성령의 관계입니다. 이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을, 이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 복음 전하는 거죠. 복음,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이렇게 말하는데 나중에 또 엉뚱한 사람에게 그래도 율법을 지켜야지, 율법을 안 지키면 이런 소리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 믿으면서도 율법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게 바로 이단, 이단에 해당하는 겁니다. 예수 믿고 어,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잘 배워야 되고 그러면서 뭐 율법을 지켜야 한다. 이게 바로 복음을 해치는 이단이죠. 지금은 율법을 지키는 시대가 아니고 복음을 바르게 믿고 복음의 은혜를 바르게 온전하게 누리고 있으면 저절로 내 삶에서 율법이 말하는 것 정도는 가벼이 이루어지는 걸 체험하는 시대입니다. 네? 다른 소리 하면 안 됩니다. 바울이 바로 안디옥에, 비시디아 안디옥에 회당을 가가지고 회당장들이 설교하라고 허락해 주니까 바로 이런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구약의 역사적인 그 사실들을, 예수님을 준비하기 위하여 있었던 구약의 일들을 설명하면서 복음이 뭔지를 설명하니까 그때 더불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성령이 역사하니까 사람들의 마음에 이 복음이 샥싹 빨려 들어가는 거죠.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이 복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복음 역시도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지식으로 끝나는 거예요. 이십 년, 삼십 년을 드나들면서 이런 말을 들어서 성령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그냥 지식으로 끝나는 거예요. 어, 기독교는 그런 거지. 근데 자기 것이 되지를 못합니다. 성령은 왜 그러면 성령이 역사하지 않겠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해지질 않았기 때문이죠. 복음이 이렇게 설명되는 곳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삼은 사람이 있고 이 복음의 은혜를 입어야 될 사람이 있으면 성령은 백 퍼센트 자동적으로 일하십니다. 복음을 전해놓고 나서 특별히 성령님 일해 주십시오. 성령님 이곳에 임하시옵소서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을 의지하고 복음을 설명하면 복음이 하나님 백성이 될 사람에게, 하나님 백성에게 자동적으로 이 복음으로 성령이 일을 하십니다. 그러면 그 마음이 이 복음으로 충만해지죠. 복음의 씨앗이 그 마음에 뿌려지는 거죠. 씨앗이 뿌려지면 반드시 때가 이르면 싹이 나죠. 싹이 자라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이렇게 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것인가? 복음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으로 훈련이 되어야 되죠. 그것마저도 안 되고 나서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우리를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원리를 우리가 잘 배워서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죠. 성경을 열심히 배워야 되죠. 잘 배우고 이해하여서 이 복음을 설명을 할 때 듣는 자가 하나님 백성 될 사람이라면 성령님이 그 말씀의 씨를 그 사람의 마음을 열어서 심어주십니다. 그러면 그 사람 마음속에서 바로 복음이 자라고 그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죠. 자, 바울이 바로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 주에 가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 복음을 들으려고 온 성의 사람들이 다 몰려왔더라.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요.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이와 같은 복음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을 온전히 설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증거하고 선포할 수 있는 훈련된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